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은 저희가 몇 주 전에 했던 그 화이트데이, 삼월 삼십일 화이트데이 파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볼까 하고요.
네. 음. 아, 네. 네.
십이 대 십이, 스물네 분이 참석하셨어요.
네. 네네.
그 중에 제가 토탈 집계를 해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의 분들이 이제 커플이 되셨고, 사십 퍼센트의 분들은 이제 본인이 이제 일지망을 쓰지 않으셨기 때문에 커플이 또 안 되셨어요.
음. 네. 네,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결혼에 대한 진지한 마인드가 있으신 분들이 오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저도 되게 놀랐어요. 왜냐면 저희가 지금 작년부터 해서 파티를 이제 코로나 이후에 지금 다시 활성화를 하고 있고, 그쵸.
네, 세 번째 파티예요. 코로나 이후 세 번째.
작년 파티부터 또 연말 파티부터 최근에 우리 삼월 삼십일 날 한 파티까지 다 성공적이긴 했는데, 유달리 사실은 삼월 삼십일 날 파티가 너무 사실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또 커플도 생각보다 너무 많이 돼서 저희는 되게 깜짝 놀랐잖아요, 스태프들이.
네네.
이렇게 단체로 만나는 거에 대한 어떤 만남에 선입견도 없고 굉장히 좀 많이 오픈 마인드구나. 우리가 과거 한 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단체 마-, 미팅에 나오시라고 했을 때, 어, 저 부끄러워서 못 나가요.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제가 결혼정보회사에 가입돼 있다는 게 오픈되는 게 싫어요. 정말 다양한 이유로 사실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정말 오히려 더, 어, 저 그런데 가고 싶어요. 파티 참석하고 싶어요. 좀 다양한 분들 만나고 싶어요. 정말 오픈 마인드에 있는 분들이 지금 정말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분위기도 너무 화기애애했고, 사실은 사회자가 필요 없을 정도로 너무 주도적으로 대화들도 잘 나누시고 하셔서 저희 너무나 편하게 흡족하게 정말 잘 파티를 했잖아요.
그쵸. 저희가 이번 파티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사실 저희가 최종적으로 파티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떻게 십오 대 십오까지 어떻게든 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아, 조금 힘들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대기하시는 분들 때문에 저희가 갑작스럽게 또 유월 파티를 준비하게 됐어요.
네. 맞아요. 네. 네네.
유월 십오일, 유월 중순이 지나가면 여름이에요, 대표님. 그래서 제가 어떤 파티를 준비해볼까 하다가 서머 치맥.
맞아요. 네.
우리 요즘에 치킨 맥주 많이 먹잖아요.
음. 너무 좋죠.
네, 가볍게 치맥 파티를 하자라고 했더니 우리 대표님께서 그럼 청바지를 입고 가볍게 우리 치맥을 할 수 있는 파티를 만들어 보자라고 하셨는데 그 파티에 대해서 좀 말씀 주세요.
너무 즐겁지. 어. 네, 네. 네. 맞아, 맞아. 네, 네. 사실 이제 뭐 오월, 유월 되면 이제 초록초록하고 이제 초여름 날씨에 좀 가볍잖아요. 우리가 기분도 좀 가벼워지잖아요. 옷차림도 겨-, 가벼워지고. 그래서 이번 파티는 좀 라이트한 파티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막 하이힐 신고 원피스에 막 어떤 막 다 모든 걸 setting up 하시고 오시는 그런 파티 말고, 어떻게 보면 좀 더 캐주얼하면서 자연스러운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진짜 모습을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파티. 어, 그렇지만 또 그런 파티 안에서 좀 더 어떤 캐주얼한 모습 속에서 좀 더 재밌게, 어, 부담 없는 파티로 이번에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어, 다들 요즘은 사실은 직장 다니실 때도 정장 착용 많이 안 하시고 오히려 조금 라이트한 복장으로 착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셨잖아요. 그런 복장으로 청바지에 시-, 스니커즈 이렇게 신고 퇴근하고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어, 좋은 분들과 맥주 한 잔 치맥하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또 그 안에서 나랑 잘 맞는, 어, 또 커플이 돼서 좀 교제가 많이 됐으면 좋겠다. 근데 그런 이제 생각을 저희가 하게 된 것 같아요.
저희 날짜는 유월 십오일이고요. 장소는 삼성동 인근 이제 수제 맥주, 요즘 젊으신 분들이 좋아하시죠?
네, 네, 네. 음,
그런 맥주와 이제 피자, 치킨을 할 수 있는 곳을 준비를 했고요.
네,
명수는 지금 이미 지난 파티에 대기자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어, 십 대 십을 생각했는데 그보다는 많으실 것 같아요.
네. 그보다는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대기하셨던 분들이 또 이번 파티에 다 오시겠다 하셔가지고 명수는 아마 삼월 파티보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대표님 저희 많이 신청해달라고 말씀 한번 해주세요.
네. 음, 어, 어찌됐든 호텔에서 하는 게 아니고 좀 더 라이트한 장소에서 라이트한 복장으로 좀 어, 편한 마음으로 오시는 파티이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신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너무 좋은 계절이잖아요. 유월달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기분으로 여름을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신청 많이 부탁드리고요.
네.
유월 십오일 저희 썸머 파티 있습니다.
네.
지금 신청해주세요.
신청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